저는 CRPS 환자입니다. 아니, 정확하게는 CRPS 환자였습니다. 이 이야기를 왜 하냐고요? 제가 그간 이 맨몸 운동이라는 것을 직접 해보고 가르쳐보면서 어떠한 동작을 연습하든지 간에 특히나 난이도가 높으면 높을수록 눈에 띄는 성과가 보이지 않아서 나는 안 돼 라며 동기를 잃거나 한계를 느껴 금세 포기하는 분들을 많이 볼 수 있었습니다. 그런 분들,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어떠한 일을 진행하고 계시든지 간에 동기를 잃고 한계를 느껴 포기하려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동기부여와 한계를 돌파할 수 있는 힘을 드리고자 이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무언가를 함에 있어서 동기가 왜 중요한지는 다들 잘 알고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런데 동기의 유무가 얼마나 큰 차이를 만드는지 알고 계신가요? 삼십 년 전 체조 종목에서는 이런 말이 있었다고 합니다. 십 점 만점을 받는 건 불가능하다. 그런데 천구백칠십육 년 몬트리올 올림픽에서 열네 살짜리 선수가 최초로 십 점 만점을 기록했다고 하는데요. 재밌는 건 그 후로 십 점 만점을 받는 선수가 급증했다는 겁니다. 체조가 올림픽에 등장하고 수십 년 동안 단 한 명도 없었는데 말이죠. 물론 기술의 발전이나 채점 방식의 변화 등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겠지만 당시 전문가들이 가장 많이 낸 의견으로는 어렵지만 충분히 가능한 일이구나 라는 생각이 선수들의 심리적 한계를 깨트렸다는 겁니다. 이 일화에서처럼 가능한 일이다 라는 믿음이 동기가 되어 만점을 이뤄내는 데 크게 기인했다고도 볼 수 있는데요. 이 영상이 시작할 때 제가 CRPS 환자였다는 말을 했었죠. 이천십 년 왼쪽 무릎 연골이식 수술의 후유증으로 인해 CRPS 확진을 받고 극심한 통증과 근위축 등의 증상으로 인해 평범하게 걷는 것조차 불가능에 가까워졌고 하루 네 번씩 독한 약들을 복용하던 탓에 하루 종일 몽롱한 정신 상태로 누워있기 일쑤였고 그로 인해 삶의 의욕도 사라지고 극단적인 생각을 하루에도 셀 수 없을 만큼 하곤 했었습니다. 그러던 와중에 뭔지 모를 억울함과 이대로 쓰러져 있어서는 안 되겠다는 생각이 문득 뇌리를 스치게 되었고 이천십일 년도 말부터 악착같이 바깥으로 나가 천천히 걷는 연습부터 시작했습니다. 물론 그 당시에는 앞선 일화에서처럼 가능한 일이구나 라는 희망찬 동기보다는 억울해서라도 내가 걷고 만다 라는 억하심정이 동기가 되었던 것이 사실입니다. 몇 개월에 걸쳐 공원 길을 따라 걷는 연습부터 시작해서 점차 평범한 걸음걸이를 흉내낼 수 있게 될 무렵쯤부터 상체 운동도 함께 겸하며 체력 증진을 꾀했고, 그렇게 시작하게 된 철봉 운동이 현재 하고 있는 맨몸 운동의 시초였습니다. 평범한 걸음걸이부터 간단한 철봉 운동에 이르기까지 아주 조금씩이지만 하다 보니 아예 불가능한 것도 아니구나 라는 긍정적인 생각을 하게 되며 절망감 속에서 피어난 가능성이라는 자그마한 희망이 크나큰 동기가 되어 현재의 저를 만들어 주었고, 운이 좋게도 이천십칠 년도 초에 완치 판정을 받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자신이 원하는 일이 가능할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면 잔뜩 기대를 하게 된다고 합니다. 때문에 평소 노력의 양과 임하는 자세, 목적의식 등에도 영향을 미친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가능성을 믿는 게 실제 결과에도 영향을 미치게 된다고 합니다. 앞선 일화와 제 이야기에서처럼 불가능해 보이는 상황 속에서도 작은 가능성과 희망에 초점을 맞추며 포기하지 않고 지속해낼 수 있도록 여러분 스스로가 스스로에게 다시금 난 할 수 있다 라고 동기를 부여해보는 건 어떨까요? 이상 박성우 맨몸운동의 박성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